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가 사람이 날아갈 수도 있는 초속 오십 미터의 강풍과 함께 빠른 속도로 북상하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많게는 삼백 밀리미터의 폭우와 강풍이 우리 충청권에도 몰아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 오전 여덟 시를 전후해 대전과 충남에 가장 근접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지역의 각급 학교들은 자율적으로 등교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태풍 상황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조형준 기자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대전천 목척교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 하루 종일 얇았던 빗줄기가 밤이 되며 점차 굵어지고 있는데요. 태풍의 북상으로 충남 태안, 당진, 서산 세 개 시군엔 호우주의보와 강풍주의보가 함께 내려졌습니다. 지금까지 내린 비의 양은 당진 팔십, 태안 칠십팔, 천안 오십, 홍성 사십오, 세종 삼십사, 대전 이십사 밀리미터 등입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천안과 공주, 아산 등 열두 개 시군에 내려졌던 태풍 예비특보는 저녁 일곱 시를 기해 태풍주의보로 변경됐습니다. 오늘 밤과 내일 아침까지가 고비입니다. 태풍이 충청권에 근접하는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까지 최대 백에서 삼백 밀리미터의 비와 함께 초속 삼십 미터 이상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특히 태풍은 내일 오전 여덟 시를 전후해서 충청권에 가장 근접할 걸로 예상됩니다. 역대급 태풍이 다가오면서 지자체들은 비상 일 단계를 발령하는 등 대비에 나섰습니다. 하수구나 빗물받이가 막히지 않도록 특수 차량을 동원해 청소하고 강풍에 날아가지 않도록 길거리에 붙은 현수막을 제거했습니다. 대전과 충남교육청은 태풍의 영향이 가장 클 걸로 예상되는 새벽과 내일 아침을 대비해 학생들의 등교 시간 조정이나 원격 수업 전환 여부를 학교별로 유연하게 조정하도록 안내했습니다. 태풍에 대비해 대청댐도 예비 방류를 시작했습니다. 지난 삼 일 낮 열두 시 수문을 처음으로 개방한 이후 어제 낮 한 시부터 초당 팔백, 팔백 톤의 물이 방류되고 있는데요. 대청댐 수위는 현재 칠십이 미터로 수문을 열기 전과 비교하면 일 점 사 미터 넘게 낮아졌고 만수위까지인 사 점 오 미터가 남았습니다. 대전과 충남은 오늘 자정부터 내일 아침까지 태풍의 영향을 많이 받을 걸로 예상됩니다. 밤사이 태풍의 피해 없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전천에서 TJB 조형준입니다.